돼요. 아무튼 갑시다.
가요. 건막.
레이저.
그러니 이거 건막 두 분 계속 바꾸고 하지 않았었어요? 아니었나? 하셨던 것 같은데.
건막 쿨이네요.
구십일 퍼센트 딜컷.
약실하세요. 그냥 지금부터. 장판기 쓰지 마시고.
딜. 일, 이 주시자. 자리 잡으세요.
하세요.
윤지랑 정복님. 선미사일. 후. 기절.
기절 좀만 더 빨리.
기절 좀만 빨리 해주세요. 음, 기절 넣는 사람에 비해 좀 많이 늦어요. 레이저 패턴 추가. 열두 시 방향.
공막.
한 패턴 더 볼 거니까 여유있게 딜하세요.
그 정도만 하고 약실 해주세요.
그냥 피음만 하세요. 피음만 해도 육십육 퍼센트 빠질 거예요, 지금.
장판 나와요.
파님 조심.
건막,
약딜, 약딜.
약딜 하세요. 딜 컷, 컷, 컷.
아, 그냥 딜하지 마요, 그냥 지금.
컷 하세요, 그냥. 컷.
용, 용, 용,
출혈 유지 외에 딜하지 마세요. 딜! 삼 페입니다.
세 분 이동.
아, 예, 이 페예요, 이 페. 삼 주 시작까지 들어가요.
세, 세 명 이동하세요.
주시 받았어요. 삼. 오케이. 좋습니다.
거리. 봉봉님이랑.
제가 비빌게요.
선미사일. 후미사일. 기절.
오, 빨라, 빨라. 좋아.
좋아요. 오케이. 가져가는 타이밍 좋아요. 피 관리해주세요.
풀지 마세요.
얼꽃.
네이양,
열두 시 방향 레이저.
엄마,
살살 해주세요, 살살.
그냥 평타만 치세요. 평타만. 평타랑 출혈 유지만 해주세요. 한 패턴 더 볼 거예요.
장판, 장판용, 건막,
까지만 빼죠.
딜! 사 패예요. 아, 삼 패예요.
여기서 딜해주세요, 안쪽에서.
삼 패예요. 삼 패. 딜 하시면서 자리 잡으세요.
이동하세요.
그 딜러분들은 쭉 들어가세요. 그냥 십 미터 안짝으로 무조건 들어가세요.
좋아요. 일 조. 막는 거 먼저입니다. 집중해 주시고. 미사일 막는 거 최대한 신경 써주세요. 삼. 예. 막는 거 먼저 해요. 거리 유지. 선. 후.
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.
제가 드릴게요, 솔라님.
블루님 오 초 남았어요.
선미사일.
주미세.
후미사일.
기절.
기절.
조금 느려요, 조금.
가져가시면 돼요, 힐트님. 빠르게.
으아.
오케이.
가져가 주세요.
마지막.
자리 잡으러 슬슬 이동.
얼꽃.
강투 받으면 지휘 주세요.
레이저 확인. 잘 막아주셔야 돼요.
지휘 들어왔네요.
막는 거에 치중하세요. 막는 거에. 딜하는 거보다 막는 거에 치중하세요. 선. 후. 다시 시작. 열두 시 방향 시작. 다시 막는 거 집중. 다시 막는 거 집중.
세는 거 무시하세요. 세는 거 무시하세요.
선. 후. 열두 시부터 시작. 마지막으로 막을 거예요.
타이밍만 잘 막으면 붙어요. 타이밍.
딜하지 마세요. 딜할 생각하지 말고 먼저 막으세요. 먼저. 막으세요.
막으면 이제 빡대.
막고 나면 개빡딜. 수고하셨습니다.
서천마을 경로.